아침부터 뭐 먹을지 정해놨었거든요. 계란밥을 먹겠습니다. 그것도 계란 세 개. 그래도 오후 비행기라 가지고 열한 시쯤에 집에서 나가면 되거든요. 여유가 살짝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일도 하고 밥도 먹고 나갑니다. 저녁을 바로 가서 먹을 거라 가지고 밥은 먹고 가야 돼요. 오늘 연주, 성현, 민주 저까지 해가지고 넷이서 제주도 이박 삼 일 여행을 떠나는데요. 이제 비년주가 워홀 가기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친구들이랑 국내 여행이라도 한번 가자 했는데 제주도 어떻냐 해가지고 다 같이 제주도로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몇 달 전에 제주도 다녀왔잖아요. 제주도 동생들하고. 그때 그 숙소하고 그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숙소도 똑같은 곳으로 예매했고요. 그리고 저녁도 똑같은 곳에서 먹습니다.
What?
Was gonna say, we all know. We just feel it's not our place. The book club is ending. Nobody come anymore. So also you
See ball, then crying kid stop crying.
don't have pants in my size. Then be.
저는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티켓 발권했고요. 제주도로 갑니다. 저는 바이오패스 등록을 해가지고 그냥 친구들 버리고 들어왔습니다. 바이오패스 짱!
はテープで端子を塞ぐか、保護ポーチまたはチャック。
얘네랑 여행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고 다니기. 하나, 둘, 셋, 체크, 둘, 둘, 셋.
제주도 도착!
미녀 등장. 미녀 사청사. 에프포.
<laughs> 날씨가 미쳤습니다. 렌터카 픽업해서 숙소로 갑니다. 저희는 요번에도 저번에 묵었던 숙소가 너무 좋아가지고 똑같은데 똑같은 방을 예약했습니다. 여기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인구들아 따라와. 우리가 인도할게. 따라와 따라와. 어, 마델이네. 완전 마델이야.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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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어. 여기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그지? 침대가 그거야. 그때 나 여기 자고 비년주 저기 잤어. 저희는 지금 거의 저녁 다 돼서 잤거든요. 그래서 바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밥도 똑같은 데 먹으러 갑니다. 돼지삼춘 생구이. <laughs> 왜냐면 지금 너무 기대돼가지고 말이 꼬여. 그래서 진짜 제대로 먹으려고 앞머리까지 딱 꽂았습니다. 이러고 나갈 거예요. 돼지 삼촌 생구이. 진짜 제 최애 집이에요. 두 번밖에 안 왔지만. 위에서 이게 너무 먹고 싶었다고요. 어, 맛있겠다. 이 귀한 자리돔 새꼬시를 내어주셨습니다.
일 등이잖아요.
음, 진짜 제 최애 고깃집.
아, 아 그러네.
음. 오늘 소주 한 잔 합니다. 왜냐면 이 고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잔 해야 돼. 에에에에. 얘들아, 안주 준비됐지? 가자.
아, 와.
야, 음.
이게 어? 야, 괜찮아? 음, 행복하다.
음.
음, 슬슬 들어간 말이다.
오늘 왜 이래?
아, 나.
음.
아우. 아, 나 오이 있어야 돼. 야, 우리 진짜 한번 하자고. 아, 이미 먹었네.
오케이. 짠, 짠만 하자.
아, 빠르네.
짠.
와.
너무 맛있다고 지금 으아 으아 거리고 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아버님의 서비스 등갈비 감사합니다. 야, 너 지금 귀여워. 이건 무조건 진짜 무조건 진짜 무조건.
와.
응.
음, 찌개 좋아. 음.
음.
어떡해. 일, 이, 삼, 일? 몸에서 냄새, 고기 냄새 나다. 어. 와, 씨.
음.
감수해야 돼.
이거네. 내가 또, 내가 발탁한다.
아.
내가 잘못 먹었다.
응, 가능해.
야, 등갈비 맥주였으면 배불러서 더 못 먹었어. 그치, 난 맥주 안 마셔, 그러면.
응. 와, 메뚜기 떼 다녀감. 와, 초토화. 하네 예삐리. 예삐리. 저번이랑 똑같이 빠빠라기 빙수. 요번에는 요거트 초코 둘 다 사왔습니다. 옛날에 그 딱 그런 캔모아 감성이야.
어. 처음엔 자극적이라 되나 봐.
먹다 보면은 근데 중독돼.
그러면은 좀 너 안에 그 우유랑 연유 더 추가해서 먹어. 맛이 너무 연하면.
음.
아, 여기다 놓는데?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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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주는 맛있어.
음.
음.
음. <laughs> 이게 내가 생각한 그, 그런 브라우니가 아니네.
아예 아니야.
나, 나 초코 먹어봤어.
놀 줄 아네.
맛 좋다.
음.
음, 먹을 줄 안다 네가.
맛 좋다.
음.
음.
렁이 씨 씻어요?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
되게 독특해.
그지?
무슨 말이라고 해야 되지?
독특한데 먹다 보면은 중독된다니까?
혹시 좀 줄 수 있어? Thank you.
얘 그냥 마이너스야. <laughs> 얘 그냥 마이너스. 그 게임을 개 못해.
생.
일.
한.
예. 아, 나 또. 제.
뭐?
C. D. 즈.
강?
학교에서 진짜 많이 받는 상 있잖아.
장려금.
생년.
너 아니야! 야, 그거 아니잖아! 아, 아니잖아! 야, 생년필통이 뭐야?
내가 의도한 그대로.
멜라.
토닌.
아, 태!
백돈?
맞았어! 맞았어!
유치원.
사.
랑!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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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신랑 신부 신랑이 은행 횡령 횡행.
신랑 신부 신랑이 참 침착한 침착맨 말멜 말 뭐.
고독한 미식가 영양영양갱.
오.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아슈 진주 샹송조.
상총이라 했어.
아니 맞잖아.
오늘 아침 숙소 view. 저희는 성현이가 찾은 제주미담이라는 식당으로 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애들은 고기국수 시켰고요. 저는 비빔국수 시켰습니다.
졸려 보여.
맛있게 드세요.
음, 이거
음.
아니야.
비빔 먹어봐. 양념 진짜 맛있어.
나 완전 확 나.
음.
아, 나 좀만 더 넣을게. 좋아. 빡빡 넣어.
음.
국물이 더 내 스타일이다.
음.
맛이 엄청.
저희는 저 친구들이 아베베 간다 해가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저도 빵 하나 먹을 건데 줄 서 있네.
은근 유연해. 응. 아, 그때 어떻게 한 줄 알아?
저희는 아베베 사고 냉동실에 잠깐 넣으려고 숙소 들어왔다가 연주하고 민주는 잠깐 제주도에 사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나러 나갔고요. 저희 둘은 여기 공연 공간 가서 시간 보내고. 어머, 내 둘은요?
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이 둘의 모임은 퀸과 퀸의 그러나.
퀸 만 냐. 예쁘지 여기? 대박이지?
한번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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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진짜 예뻐요. 음, 야 빨리 come on, come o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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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현이가 이 오설록 티뮤지엄 안 가봐가지고 다 같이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나 옛날에 왔었는데.
<laughs> 이거 빈연주가 쐈습니다. 아 맞아 맞아, 기억난다. 너 그 중화동에 찻집 기억나?
어, 너네 데려가지 않았냐? 어. 응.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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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공포 영화야. 우와.
맛있지?
응.
웨딩 그리팅 진짜 나 사, 사갈래.
야, 이거 진짜 샤인머스켓 냄새 나.
어. 그치? 나 이거 사갈래. 큰 손. 한 개 삼. 와, 오늘의 저녁 만찬. 이거는 민준의 아버지가 쏘신 회. 오! 그리고 이거는 전복김밥인데 제가 김밥먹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없어졌더라고요, 동문시장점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사왔습니다. 얘들아, 달려보자.
먹어보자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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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배를 들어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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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진짜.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드릴게.
이거 아베베 나눠 먹으려고 샀고요. 절단 해보겠습니다.
오.
이건 카페 라떼.
네? 맛있지?
아, 진짜 맛있는데?
음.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이거?
음.
맛있어!
맛있어?
뭐? 와! 야, 너 원래 빵 안 좋아하지 않았어?
음.
맛있지?
그 다음에 빠빠라기. 왜냐면 이건 여기서 아니면 못 먹잖아.
아, 그것도 봐.
나는 근데 나는 오늘부터 저 여자 리스펙해. 업그레이드 했어.
너 왜 안, 너 왜 갑자기 죽었어? 남소리 삼십 분 해가지고.
지금은 새벽 세 시. 지금까지 보드게임을 했고요. 이제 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바로 집으로 갑니다. 먹기를 부지런히 하여라. 쉬지 말거라.
부지런히하여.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초코슈 하나 때리고 혈당 스파이크 맞고 순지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 대단해.
어, 그래도 바삭하네.
완전 바삭해. 개맛있어, 이거.
음. 저희는 이제 갑니다. 안녕.
오, 순두부찌개,
대박인데?
그냥 그냥 섞어. 우와. 고마워요.
참치찌개, 냄비 우동, 냄비 우동.
안 좋아하시죠? 아, 너도 두 번 했어? 응. 좋아하겠다 이거. 그치? 응, 엄청 매콤해.
맛있어.
너, 야, 자극적인 거 너 좋아하잖아. 어, 응.
맛있지?
만족해. 맛있다. 그거 살아요. <laughs> 맛있고 신기해. 응.
맛있어.
음.
저는 공항에 도착했고요. 한라산 시월에 딱 기다려 등반해주마. 공항 도착해서 또 밥을 먹습니다. 라스트 피자빵. 네, 여러분 재밌게 놀았습니다. 이제 가세요. 네, 안녕. 앙현씨 안녕.